자, 지금까지 우리 저번 시간까지 배웠던 게 뭐였지? 미분계수랑? 미분계수랑? 지금 기억도 안 날 거고 쟤는. 몇 명은 복습했잖아 우리 지난 시간에 계속. 미분계수랑 뭐? 도함수. 자, 오늘부터 배울 게 뭐냐면은 대략 아마 세 번 정도 될 것 같아. 도함수의 활용이라는 걸 배울 거야. 도함수 갖고 우리가 뭘 배울 건지에 대한 얘기를 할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실제 우리가 배운 도함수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를 보려고. 도함수 활용. 자, 그 첫 번째로 무엇을 볼 거냐면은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아이를 볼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접선을 구할 거야. 근데 우리가 배웠던 거 조금만 다시 가보자. 자, 에프프라임 에이라고 하는 아이는 뭐였지? 얘가 x는 a에서 x는 a에서 미분계수라고 읽었고, 걔가 의미하는 게 또 뭐였지? 기하학적인 의미가 뭐지? 에프프라임 에이가 뭐지? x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였지. 맞니? 자, 우리가 구하려는 건 지금 접선의 방정식을 다 구하려고 하는 거야. 기울기만이 아니라 진짜 식을 다 구하겠다라는 거야. 자, 우리 고일 그 언제지? 직선의 방정식 때였나? 직선을 알려면 뭐뭐 알아야 됐지? 직선의 기울기 알면, 기울기 하면 되게 많잖아. 그중에 지난 점 하나만 찾아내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실제로 우리는 지금 미분계수 이용해가지고 기울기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 한 점만 문제에서 더 주어진다면 그 점을 이용해서 아 진짜 접선을 구하겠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에게는 어떤 식으로 줄 수 있냐면은 만약 x는 a에서 x는 a에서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 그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했다면 실제 지나는 점은 a, 에프에이인 거잖아. 맞니? 네. 그리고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야? 에프프라임 에이겠지. 돼? 그럼 우리는 직선 어떻게 잡는 거야? y 빼기 x 빼기 x 빼기 a, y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잡아주면 이 두 점 지나는 거지. 그리고 기울기를 요 앞에 써주면 되는 거지. 에프프라임 에이예요. 바로 요 놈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접선의 방정식이다 이런 얘기지. 되니? 자, 그러니까 지금도 얘를 뭘 던져준 거냐면은 점을 하나 던져줘. 딱 이 점에서 접하는, 이 점에서 접하는 접선을 구해주세요 라고 말해주면 너무나 쉽다고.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줄 거면 접점이라고 얘기를 해줄 거야. 우리에게 접점을 가르쳐 준다면 문제가 너무나 쉬워져. 접점을 가르쳐 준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구할 수 있다 이거야. 돼? 그러면 그것만 물어보느냐? 두 번째 뭘 물어보기도 하냐면은 기울기를 가지고도 물어본다고. 기울기. 기울기를 던져주고 그 기울기를 가지면서 접하는 접선 좀 구해주세요. 또 세 번째 뭐라고 물을 거냐면은 접점이 아닌 점을 가지고 접선을 구해달라고 얘기할 거야. 오케이? 자, 근데 지금 여기 쓰여져 있는 이 두 가지 모습. 요 두 가지의 모습도 다 기준은 뭐가 될 거냐면은 기준은 다 요 첫 번째 거. 요 첫 번째. 접점을 가르쳐 주면은 접점을 가르쳐 주면은 이렇게 구할 수 있더라. 그래서 실제 접점을 가정을 내가 해서 아이, 이렇게 구했더니 요 놈의 기울기가 얘더라. 요 직선이 얘를 지나더라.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야. 다 일 번이 기준이 될 거야. 접점만 알면은 우린 접선 구할 수 있다 이거잖아. 예를 들어서 봐볼래? 야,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아이가 있어. y는 x제곱. y는 x제곱에 이 콤마 사에서의 접선을 구해달라고 그랬어. 무슨 말이야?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아이가 이렇게 생겨 먹을 거잖아. 요 아이에 이 콤마 사에서의 접선을 구해달래. 즉 이런 식으로 되는 접선을 구해달래. 그랬을 때 요 점이 이 콤마 사잖아. 맞아? 지금 얘가 두 놈의 접하는 점이지. 그래서 접점이라고 부를 거야. 지금 뭐야? 접점을 가르쳐 준 거지. 지금 저기 내 일, 이, 삼 번 쓴 거 중에 일 번을 얘기하는 상황이야. 이거는 일 번. 돼? 그럼 뭐야? 나는 한 점을 알잖아. 기울기만 알면 되지. 기울기가 뭔데? 미분계수. 어떻게 돼? 미분하면 뭐가 돼? y'은 이 엑스 이렇게 되겠지. 맞아? x는 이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집어넣으면 사겠네. 즉 기울기가 사짜리인 거지? 그래서 우리 뭐라고 쓰면 돼? 아, y 빼기 사. 그 다음 기울기가 사. 그 다음 x좌표는 이. 바로 요 놈이 지금 여기 쓰여진 요 놈이 우리가 원하는 접선이더라 라고 찾을 수 있는 거지. 되니? 그러니까 접점을 가르쳐주면 이렇게 쉽다고. 접점은 쉽다고. 돼? 자, 그러면 만약에 이번에 이 동일한 상황에서 기울기가 육짜리 내 좀 구해주세요. 요 놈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육짜리 내 좀 구해주세요 라고 했다 치자. 오케이? 이거 기울기 돼? 그럼 우리 항상 뭐 하냐면은 기울기를 물어봐도 항상 우리는 뭐 할 거냐면 항상 항상 접점을 가정할 거야. 접점. 왜? 일 번을 이용하고 싶어서. 그래서 뭐라고 쓸 거냐면은 t, 쟤 뭐야? t제곱이지. 접하는 점을 실제로 가정하는 거야. t, t제곱 돼? 그러면 거기에서의 미분계수는 뭐야? 미분계수. 미분하면은 이엑스잖아. 거기다 미분하면 아, 미분계수가 이티 이렇게 될 거잖아. 돼? 근데 나는 뭘 원하는 거야, 그 중에? 얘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인 거잖아. 그 놈이 바로 육인 i를 찾고 싶어요. 이런 입장인 거지. 돼? t가 몇이라는 거야? 삼이더라. 자, t가 삼이라니까 우리 끝난 거 아니야? 접점을 내가 가정을 했는데 이제 접점을 정확하게 알잖아. 뭐라고? 삼 콤마 구예요. 아, 접점을 알면 다시 일 번인 거지. 접점 알아. 기울기가 육이야. 아, y 빼기 구. 그 다음에 육에 x 빼기 삼. 이런 식으로 우린 풀 수 있다 이거지. 돼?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세 번째 것 좀 한번 볼게. 세 번째. 요번엔 이랬어. 세 번째. 영 마이너스 사에서 여기에서 그래프에다 그린 접선을 찾아주세요. 이 점에서 그래프에다 그렸다 그랬어. 얘가 접점이야 아니야? 아닌 거지. 얘에서 그래프에다 그리라 그랬지. 접점이 아닌 경우야. 접점이 아닌 경우에도 항상 어떻게 하라고? 우리는 항상 항상 접점을 가정할 거야. 돼? 또 아까와 동일한 거야. t, t의 제곱이고요. 얘는 그 점에서 미분계수는 이티네요. 돼? 이렇게 가정한다고 항상. 이렇게 가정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할 거냐? 이 점에서 진짜 접선을 구해보는 거야. 아, y 빼기 t제곱. 그 다음 여기는 뭐야? 이티, x 빼기 t 이렇게 쓰여지는 거지. 내가 어떤 접점을 가정한 거냐면은 접점을 가정해서 거기서의 접선을 그렸더니 요 점을 지나더라 라는 걸 풀고 싶은 거야. 실제 요 점에서 어떤 접선을 그렸다가 아니라 어떤 점에서 접선을 그렸더니 그 점을 지나더라는 걸 풀겠다고 거꾸로. 뭐라고? 여기다 얘를 집어넣으면 만족해야 되지. 그럼 집어넣으면 뭐가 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t제곱. 그다음 x에다 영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이티제곱.
맞아? 넘어가면은 t제곱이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t가 뭐라고? 이 사라고 하는 게 실제 접점인 거고 마이너스 이 사라고 하는 애가 접점이더라. 이 접점에서 동일하게 지금 어때? 이렇게 찾아내면 되지? 요 접점에서 찾아내면 되지? 접선 두 개가 나온다 이거야. 돼? 뭔 말인지 알겠니, 난거나? 그러니까 문제는 항상 뭐냐면은 다 접점이 필요해. 실제로 문제에서 접점을 주어졌다면은 접점 갖고 그냥 접점 구하면 되는 거고, 기울기 물어봤다면 접점 가져간 다음에 그런 기울기를 갖는 애 찾으면 되는 거고, 접점이 아닌 점을 가르쳤을 때도 접점을 가정해서 아, 그 점을 지나요라고 하면 된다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접선의 방정식 문제는 딱 이렇게 세 종류로 나올 거야. 됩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지우는 동안에 거기 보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문제가 있거든? 지금 한번 계산을 해봐봐. 자, 같이 봐보자. 일 번 봐보자, 얘들아. 일 번. 자, 일 번 문제. y는 x제곱 빼기 삼 엑스 위에 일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했어. 잘 봐라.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에게 뭔가 좌표를 던져줬잖아. 좌표를 던져준 경우에 항상 뭐부터 봐야 되냐면은 이놈이 접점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야 돼. 접점일까?
자, 그 판단은 어떻게 하냐면 문제를 똑바로 읽어야 돼. 자, 뭐라고 써있어? 곡선 위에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그랬지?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해달라고 그랬지? 이 점에서 뭔가 그은 접선이라는 얘기 안 하고 있잖아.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얘는 접점이란 얘기지? 맞니? 얘는 접점이야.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수월해지는 거지. 항상 이런 거 판단이 제일 중요한 거야. 자, 어떻게 하면 돼? 아, 얘는 접점이니까 이제 기울기만 알면 돼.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아, 얘를 미분해. 미분하면 뭐가 나와? 이 엑스의 마이너스 삼이더라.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뭐 나와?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더라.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네. 돼? 그러니까 뭐야? y 빼기 마이너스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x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x에 띵띵 플러스 일. 플러스 이니까 넘어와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됩니까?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지더라. 음, 얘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저 접점에서의 방정식이더라. 이 번 가보자. 이 번 뭐라고 그랬니? y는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이고 기울기가 삼인 거. 기울기가 얘가 삼인 접선을 구해달래. 자, 그러니까 얘는 뭐야? 아, 기울기를 가르쳐줬네. 접점 안 가르쳐줬네. 그러니까 나 뭐 해야 된다고? 접점이 누구일까? 가정해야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뭐라고 써? t, t 제곱에 플러스 t에 마이너스 이라는 점에서 난 생각을 할게요. 그지? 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오는데? 미분하면 y prime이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얘에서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 이 티 플러스 일이네요가 나오는 거지. 근데 난 뭐가 되고 싶은 거야? 아, 그 기울기가, 요 기울기가 요 삼이 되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 맞니? 그러니까 t가 몇인 거야? 일일 수밖에 없었다 이거지. 그래서 난 처음에 지금 가정을 했던 이 점이 정확하게 잡히는 거지. 아, 나는 지금 원하는 게 기울기가 삼짜리라는 거는 에이 그냥 얘에다 일 넣은 거 일, 영에서의 접선을 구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다시 일 번 문제로 바뀌는 거지. 돼? 그러면서 기울기가 삼짜리라고 말했으니까 아, y 빼기 영, 기울기 삼, x 빼기 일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y라고 하는 아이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이런 접선을 원했더라 이거지. 됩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세 번째 가보자. 세 번째. 여기 좀만 지우고.
세 번째. 자, 일 마이너스 이에서 y는 x제곱 플러스 일에 그은 접선을 구해달라고 얘기를 했어. 자, 항상 보라고. 자, 얘 접점이니 아니니? 이거 접점이 아니야. 일 마이너스 이에서 그었다고 그랬지. 맞아? 접점이 아니야. 자, 근데 잘 봐라. 지금 얘하고 얘를 구별을 희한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내가 지금 뭐라 했어? 계속 문제를 똑바로 읽으라고 하고 있지. 문제를 똑바로 읽어서 판단해야 되는데 대부분이 어떻게 판단하냐면은 얘는요, 여기다 대입하면 일 넣으면요, 마이너스 이가 나와요. 아, 여기 위에 있으니까 아, 얘가 접점이에요. 얘는 요렇게 보면은 일 넣으면은 이가 나와서 마이너스 이가 아니에요. 얘는 접, 접선이 아, 이렇게 그리라는 거니까 얘가 접선이 아니에요. 그래서 함수 위의 점이냐 아니냐를 갖고 판단하는 애들이 있거든. 그거 잘못된 거다. 잘못된 거야. 문제를 똑바로 읽으라고 그랬어, 나는. 왜? 잘 봐. 이 차까지는 상관없지만 우리 삼 차도 할 거거든. 자, 이 점이 문제를 똑바로 읽었을 때 접점이면은, 접점이면은 이런 직선을 구해달라는 거야. 접점이 아니면 이 점에서 접선을 그리는 거잖아. 여기다 이렇게 접하는 이런 선을 원하는 거라고. 맞아? 함수 위에 점이어도 그게 접점이냐 아니냐에 따라 상황이 다르다고. 따져야 돼. 문제 똑바로 읽어야 돼. 그냥 함수 위에 점이니까 접점요? 함수 위에 점이 아니니까 접점이 아니라고 판단하면 안 된다고. 함수 위에 점이어도 문제에 따라서 그게 접점이 될 수도 있고 접점이 아닐 수도 있다고. 문제 똑바로 읽어야 돼. 되니? 오케이. 자, 얘도 보니까 문제를 똑바로 읽었을 때 접점이 아니었어. 접점이 아니면 어떻게 한다고? 접점을 가정한다며. t, t제곱 플러스 일에서의 접선을 그리려고요. 자, 얘 미분하면 y prime이라고 하는 아이는 이엑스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뭐야? 아, 이티라고 하는 아이가 기울기겠네. 되니? 자, 그러면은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y 빼기 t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 기울기가 이 티, x 빼기 t, 이 아이가 t, t제곱 플러스 일에서의 접선이라고. 이 아이가 어디를 지나고 싶다고? 요놈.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싶어요. 그게 바로 일, 마이너스에서 그은 거지. 거꾸로 찾겠다는 거잖아. 그래서 대입을 해줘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얘는 계산하면 여기가 일이 들어가니까 이 티, 마이너스 이 티 제곱. 넘어가면은 t제곱, 육. 그 다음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이 빵이에요. 되니? 그러니까 t가 뭐 나와? t가 삼이랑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지. 돼? 자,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저 t가 두 개가 나왔다라는 거는 나는 실제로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요런 함수를 보는데 얘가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이 점에서 얘다 그리면 좀 그리면 개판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한 애가 생긴다 이거지. 맞아? 난 뭐 한 거야? 어떤 접점에서 접선을 그렸더니 그게 얘를 지나요로 푼 거잖아. 그게 지금 봤더니 얘가 t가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는 게 얘가 삼, 삼 집어넣으면 십이 나오는 거고 삼, 십에서 그리면은 저 점을 지나요. 일, 마이너스 이예요. 그 다음 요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나? 이 점에서 접선을 그려도 얘 지나요. 그러니까 뭐야? 요 점에서 접선 그리면은 이런 접선이 나올 거예요. 해서 요 놈에서 접선을 찾아주면은 y 빼기 십, 그 다음 기울기가 뭐였어요? 이 티지? 어, 삼이니까 여기 육 티, 요 x 빼기 삼 요런 거 하나랑 요 점에서는 y 플러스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이에 x, 아, 넌 마이너스 이였지. 플러스 일 되니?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원한 게 일, 마이너스 이에서 그은 접선 이렇게 두 개예요. 저 정리해도 되고 저 상태에서 끝내도 뭐 상관은 없어. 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 다시 한 번만 정리해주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에게 접선 문제가 나왔어. 자, 이거는 문과, 이과 동일해. 이과도 나중에도 계속 이거밖에 없어, 접선은. 접선 문제는 항상 세 종류라고 보면 돼. 옛날 원에서도 동일하게 이렇게 세 종류로 나왔었다고. 우리에게 문제에서 접점을 가르쳐 줄 때 기울기를 가르쳐주고 접선을 구하라고 할 때, 그 다음 접점이 아닌 점을 가르쳐주고 문제를 푸세요라고 말하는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어. 근데 미분을 이용해서 풀 때는 항상 무엇을 갖고 풀 거냐면은 얘네 둘은 다 접점이라고 하는 아이를 가정을 해서 접점을 찾아서 정말로 접선을 구할 거야. 오케이? 밑에 건 다 접점을 가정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문제를 똑바로 보고 얘는 접점이야 접점이 아니야? 기울기 가르쳐준 건 좀 쉬우니까 요 두 개만 똑바로 구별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돼? 그래서 방금 얘기한 걸 토대로 쉬었다가 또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